와, 이거, 이거를 비스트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이번 영상 마블 퓨처 파이트 비스트 리뷰 영상입니다. 엑스맨 업데이트 이후로 나온 엑스맨 영웅들은 이번 비스트를 마지막으로 다 리뷰를 해보게 되는 것 같네요. 아, 물론 진은 빼고요. 진그레이는 빼고 비스트를 마지막으로 리뷰를, 엑스맨 영웅들 리뷰를 다 해보는데, 일단은 장비는 이 정-, 이 정도로 맞춰놨고요. 그리고 자, 비스트의 스킬 중에 좀 업할 만한 게 요 오 번 스킬을 레벨업을 하게 되면 오십오 퍼센트 모든 공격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어, 그 밖에도 모방, 그리고 모속, 그리고 삼십 퍼센트 방어력 무시까지 있는데요. 요 스킬이 보게 되면은 요 워울프의 오 번 스킬하고도 조금 비슷한 감이 있는데, 대신에 워울프는 그냥 완전히 공격력만 올라가는 그러한 스킬이에요. 보게 되면은 모공 팔십에 속도, 치명타율 육십 퍼센트죠. 대신에 비스트는 방어력이나 뭐 이런, 어, 다른 것들, 다른 능력치들까지 올라가니까 모방, 그리고 모속, 어, 방어력 무시 이렇게 올라가네요. 요 tooltip을 읽어보게 되면은 Stars and Garters, 이 오 번 스킬이죠. 이 워울프는 오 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무적인데 요거는 기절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무적이 더 좋긴 한데 어쨌든 기절 효과가 있고, 그리고 버프 효과들이 태그후에도 아, 아군 팀원에게 전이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마치 워울프의 그것하고 비슷하죠. 아무튼 이거를 보고서 저는 비스트가 생각 그렇게 좋은 영웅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 스킬 미리 보기로 살펴보고 갑시다. 자, 스킬 미리 보기로 봐도 일단 일 번 스킬, 일 번 스킬 그냥 공격 스킬이고, 이 번 스킬도 그냥 공격 스킬이야. 평타. 그리고 삼 번 스킬, 다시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그나마 조금 생존 기술이, 생존 스킬이 사 번 스킬인데요. 이걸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기절 효과를 주가, 줌과 동시에 논타겟 스킬이에요. 논타겟 스킬이라서 사 번 스킬을 쓰면은 무적인데, 그나마 사 번 스킬을 좀, 어, 중점적으로 쓰는 게 얘, 얘 비스트를 쓰는데 조금 더 생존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오 번 스킬 버프 스킬이죠. 어, 버프 스킬인데 요거를 기절이 삼 초나 나오네요. 오, 그래? 어, 그렇게 되면은 이게 얘가 씨씨가 실질적으로 두 개, 그러니까 두 개 있는 건데, 근데 요거 오 번 스킬은 뭐라 그러냐, 이게 쿨타임이 길게, 길, 기니까 사실 이거는 씨씨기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해도 뭐, 어, 무방하죠. 그냥 어차피 뭐 버프 스킬이라서. 그리고 티어 투 패시브 스킬이 회복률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회복률이랑 치명타, 피해량 감소라고 돼 있는데 티어 투는 그닥 그렇게 패시브 퍼센테이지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그렇게 뭐 대단한, 썩 대단한, 올려봤자 그렇게 썩 대단한 걸 얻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티어 투로. 음, 어쨌든 그렇고요. 아이에스오는 분난 헐크의 힘으로 맞춰놨고, 네, 혼돈노른이 조금 뭐 부족해서 뭐 요 정도로밖에 못 맞춰놨네요. 그냥 세트 효과 정도 받을 정도. 아무튼 이렇고요. 어, 자사부터 돌아보도록 해봅시다. 근데 확실히 비스트가 버프기가 있는 만큼 딜은, 딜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비스트 자체가 공뻥 리더잖아요. 공뻥 리더 중에서 최상급인 사십오 퍼센트 리더라서 이 딜이 좋을 수밖에 없어. 이 정도 버프를 줬는데도 딜이 안 좋으면 얘는 진짜 그건 아닌 거지. 못 써먹을 수준인 거죠. 근데 아, 그, 이렇게 뭐 버프를 막 줬다고 해도 그렇게 뭐 디-, 레이나를 빨리 잡지는 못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어? 사십삼 초? 어, 생각보다 빠른데? 음, 어쨌든 사십삼 초네요. 생각보다는 빨랐다. 뭐라는 거. 음. 자, 그러면은 월드보스 잡아보도록 해봅시다. 슈퍼자이언트. 아씨, 이 슈퍼자이언트가 이거를 이 크레이븐 리뷰를 하면서 슈퍼자이언트를 잡을 때 악몽이 되살아나는데, 어, 이번 비스트는 어떨지 잡아보도록 해봅시다. 이 울버리, 울버린이랑 같이 가면 모공이 있으니까 울버린이랑 해놓고요. 팀 효과로 비스트가, 어, 사이클롭스가 있네요. 사이클롭스 아니면은 얘, 얘도 있고, 사이클롭스 데려가죠. 사이클롭스.
갑시다. 아니야. 어, 극단적 선택. 어, 사이클롭스 데려가면은 울버린, 울버린이랑 팀효과 해가지고 모방이랑 방무 이렇게 나오니까 딱이네요. 이거를, 어, 해피모시 하나 데려가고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가죠. 비스트는 그냥 사 번 스킬, 다른 스킬 안 쓰고 그냥 사 번 스킬만 쓰는 게 그냥 제일 좋아요. 다른 스킬 써봤자 그냥 아이고 처맞기만 할 뿐이지. 아하, 구체 맞고 이거 씨씨가 걸려가지고 이거. 아, 위험하다. 아! 아, 이거 씨씨기, 아, 진짜. 씨씨기 너무 짜증난다. 아, 진짜. 그냥 다시 한번 할게요. 버프 하고 다시 합동기로 쓰면은, 아, 근데 또 이거를 구체 맞아가지고 이거 씨, 씨씨기 걸려가지고 돌아다닐 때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네요. 이거는 피해주고요. 아, 이거를, 오케이, 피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렇지. 아, 근데 버프가 끝나가, 끝난 걸 맞아가지고 이거 진짜. 다시 한번. 끝날 때쯤에 또 사 번 스킬 나오고 또 이 초, 일 초. 아, 이거를! 와! 피! 아, 진짜, 씨. 제발. 제발.
됐어! 이겼다! 와, 씨. 아, 진짜 너무 짜증났어. 아, 진짜 상대적으로 맨날 강캐들만 사용하다가, 아, 이런 캐릭터들 사용하니까 진짜, 와, 슈자가 진짜 이렇게 엄청나게 센 보스였나 싶기도 하고요. 자, 콜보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팀 효과로 울버린 하나 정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음, 어, 로그 정도? 네, 이 정도로. 여기서, 어, 일단 회피, 아, 이거를 스트라이커를 맞다. 오피 캐릭터로 안 넣기로 했으니까, 어, 빌런, 빌런 십 퍼센트 이거 두 명 하고, 그리고 회피무시, 회피무시 스트라이커를 이렇게, 이렇게 넣도록 해보죠. 어, 공격력 상승해주고, 오케이. 비스트에는 사 번 스킬만 쓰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은 일, 이, 삼 번 스킬은 그냥 쳐맞는 스킬이기 때문에 핫 하고 도망가고, 공격력 뻥 해주고, 다시 사 번 스킬 해주고 도망가고, 한눈 팔고 있을 때 다시 사 번 스킬, 삼 번 스킬을 좀 딜하다가 다시 도망가고, 하가, 하다가 또 도망, 사 번 스킬 쿨 돌아오면 해주고, 협동 스킬로 해주고. 좋았어. 이제 또 삼 페이즈 나오겠죠? 오 번 스킬로 공격력 뻥 해주고, 자, 사 번 스킬 요 공격을 피함과 동시에 도망갔다가 다시 또 사 번 스킬. 아이고, 아, 한 대 맞았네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공격력 뻥 해주고, 오케이. 아, 협동 스킬로 피하려고 그랬는데. 자, 이거를 사 번 스킬로 피해주고요. 협동 스킬로, 그렇죠. 비스트가 그래도 생각보다 어, 잘 잡아주네요. 음. 자, 다음으로 섀도우랜드 가볼 건데, 어, 지금 현재 십오 층까지 와버려서 영상 찍는 현재, 어, 십오 층에서 할 수 있는 애가 지금 어, 너구리 보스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회피율이 높아서 얘는 회피 무시 요거를 하나 달고 갈게요. 회피 무시 리더를 하나 달고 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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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팟. 요 얘는 항아리 깨는 것도 중요하... 회피 무시 리더를 달고 있었지 내가 생각해보니까. 굳이 뭐 항아리를 깰 필요가 없었네요. 그냥 구석에 뭐 놓고 패기만 하면 돼요 이제. 회피 무시 리더를 해놨기 때문에. 확실히 비스트 본인이 리더일 때보다는 딜이 좀 안 나오긴 하는데, 자, 뭐 이 정도면은 깼죠? 이제 시간도 아직 사십사 초나 남았고, 음, 한층 더 올라가서 릴레이 모드가 있으면은 릴레이 모드를 한번 깨보기로 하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자, 한층 더 올라와서 보니까 릴레이 모드는 없고 보스 모드, 보스 모드만 있는데, 어, 그나마 루키 모드가 비벼볼만 해서 루키 모드로 가보도록, 어, 루키 보스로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음, 그래도 한번 해보죠. 아, 근데 이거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자기장이 경직을 유발시켜가지고 애들이 아무것도 못하는데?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뭐지? 뭐죠? 어, 이거 깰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핫.
와, 이거, 이거를 비스트가? 어, 이거 비스트가 해내네? 어, 저 세-, 진짜 생각도 못했거든요? 어, 이거 비스트가? 아니? 아, 그렇다면은, 어, 한층 더 올라가, 한층 더 올라가 볼게요. 자, 나왔네요. 십칠 층 릴레이 모드인데, 여기 남성 릴레이 영웅 딱이죠? 음, 여기를 비스트로 가보도록 해보죠. 아, 이거 과연 비스트가 깰 수 있으려나? 아, 변신할 때 애들 모여있을 때 쓸걸. 아, 이것도 모아서 써야 되는데. 좋았어. 그렇지, 모아놨죠? 기절. 모아놨고, 좋아. 아, 이거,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 잘하면? 와, 이거 되겠다. 되겠다, 이거 되겠다. 아, 안 돼! 그렇지. 아, 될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어! 제발, 피일이야. 아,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고, 오케이, 모아놨죠? 자기장 안에 가둬놓는, 가둬놓는 게 중요해. 구석탱이 모아놓는 게 중요. 그렇죠. 버프할 때 기절이 생긴다는 거. 아, 워머신 이 새끼.
아, 근데 피가 얼마 없다. 어느새 반피야. 아이고, 모아놨어야 되는 건데. 좋았어. 받아놨죠? 됐다. 너희, 너희 이미 죽어있다. 하! 하! 예! 와! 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와, 진짜 생각도 못했네요. 와, 진짜. 야, 비스트가 이걸 해내네. 하, 진짜. 그러니까, 애, 아, 일단은 마치면서, 저 비스트가 엑스맨 업데이트 될 당시에 스킬을 쫙 훑어보고, 솔직히 비스트는 조금 똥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와, 근데, 아, 패시브도 이거네. 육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고-, 모공 십 퍼센트. 재사용대기 시간 삼 초. 음, 얘는 온몸, 그러니까 얘는 물, 물몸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얘는 온몸이 다 공뻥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러한 캐릭터인데, 그러니까 얘가 스킬 미리 보기를 보-, 로 캐릭터를 어느 정도 예단을 할 수밖에 없, 없잖아요. 직접 키워보기 전까지는. 미리 보기로 예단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봤을 때 사 번 정도만 논타겟 스킬이었고 나머지는 다 그냥 평범한 스킬들이어서, 아, 얘가 뭔가 그래도 제 몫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직접 키워서 해보니까, 와, 나는 이거 섀도우랜드를 십칠 층까지 혼자서 이렇게 솔플로 돌파할 줄이야 생각도 못했어. 이거를 웬만해서, 그러니까 보통 캐릭터들은 솔플로 이렇게 못하거든요. 야, 이거를 비스트가? 그러니까 확실히, 그러니까 본인이 좀 키워보고 그래야지 캐릭터에 대해서 좀 아는 것 같아요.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어쨌든 비스트 어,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어, 비스트가 뭐 생각보다 좋은 캐릭터다라는 거를 일단 알려드리고, 그리고 <laughs> 여기 비스트까지 이제 다 키워본 결과 엑스맨 업데이트는 진짜 혜자 캐릭터들의 향연이었다. 아, 혜자 캐릭터라기보다는 이제 엑스맨 애들이 진짜 다, 다 강캐. 웬만해서 다 강캐야, 강캐. 어, 진짜. 그니까, 스파이 칠월달 업데이트로 십이, 어, 시니스터 식스, 시니스터 식스 애들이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그니까 특수, 아무래도 특수임무 캐릭터라서 그런가 애들 성능이 그냥 뭐 삐리삐리한데, 엑스맨 애들이랑 비교해서 그런가 더 걔네들이 더 삐리삐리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엑스맨 애들이 정말 좋은 캐릭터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음, 비스트였습니다. 비스트 리뷰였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